항문질환의 원인이라 사실 워낙 여러 가지 원인이 있기 때문에 딱 한 가지 집어서 말씀드리기 힘들어요. 항문질환 중에 가장 대표적인 치질, 우리가 보통 치질이라고 부르는 치핵은 이제 항문 혈관이 늘어나고 부풀어서 덩어리가 돼서 출혈이나 염증, 통증을 만드는 질환이에요. 요건 이제 항문의 혈액순환이 안 좋아지고 항문암이 높아지면서 생긴, 주로 생기는 질환이거든요. 그래서 불규칙한 배변 습관이라든지 뭐 변비가 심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그것 때문에 화장실에 오래 앉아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이 사실은 치질이 생기시는 경우가 가장 많으세요. 그리고 거기에 또 부차적으로 그걸 더 심하게 만드실 수 있는 게 이제 과로, 스트레스, 특히 술은 이게 항문질환의 상극입니다. 상극. 만약에 치질이 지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술은 조금 줄여주시고 어, 무엇보다도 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지 않도록 노력하셔야 되세요. 특히 요즘은 젊은 분들도 학생분들도 항문질환으로 병원 찾아오시는 분이 많은데, 보면은 화장실에 앉아서 책이나 스마트폰 보시면서 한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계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배변 습관은 정말 안 좋은 배변 습관이니까 화장실에선 오 분 안에 나올 수 있도록 그런 배변 습관 가져주시면은 항문질환이 생기는 것도 예방할 수 있고 기존의 항문질환이 더 심해지는 것도